우리는 주변에서 많은 기체를 접합니다. 예를 들어 산소나 이산화탄소와 같은 기체들이죠. 그런데 이런 기체들의 상태를 결정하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부피와 압력, 온도, 그리고 몰수, 달리 표현하면 기체의 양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변수가 기체의 상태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이 중에서 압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토리첼리 실험이라는 게 있는데요. 토리첼리 실험은 이러한 겁니다. 자, 한쪽 끝이 막힌 시험관 혹은 유리관을 준비하고 여기를 수은으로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수은이 담겨져 있는 용기를 준비하고 수은으로 가득 차 있는 관을 거꾸로 뒤집어 놓는 거죠. 이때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서요. 그러면 수은 기둥이 내려가서 용기 속 수은면과 동일하게 될 때까지 내려가야 될 것 같지만 그러하지 않고 일정 높이만큼 수은 기둥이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공기 중에는 어떠한 힘을 만들어내는 무언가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그걸 우리는 대기압이라고 부르게 될 겁니다. 그러면 대기압은 왜 생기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이러한 거겠죠. 눈에는 보이지 않겠지만 공기 중에는 무수히 많은 기체 분자들이 있을 테고 이 기체 분자들은 끊임없이 운동을 하고 충돌한다는 겁니다. 이 충돌이 나타내는 힘, 이 힘에 의해서 대기압이 생기고 그 대기압이 수은 기둥을 일정 높이까지 밀어 올린 거죠. 그때 수은 기둥의 높이가 얼마냐? 76cm가 되고 이를 밀리미터 단위로 바꾸면 760mm가 되고 수은의 원소기호인 Hg를 함께 적어서 760mmHg, 이게 1기압이다, 대기압으로서 1기압이다 라고 정의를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앞서 살펴봤던 네 가지 이 상태를 결정하는 네 가지 변수와 부피 사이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피와 압력 사이의 관계입니다. 나머지 변수인 온도와 기체의 양, 몰수는 고정시켜 둬야겠죠. 즉 통제 변인으로서 고정시켜 둔 상태입니다. 풍선이 있습니다. 풍선을 모든 방향에서 동일하게 손으로 눌렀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풍선은 어떻게 됩니까? 크기가 줄어들죠. 즉 부피가 줄어듭니다. 즉 압력을 높이니까 부피는 감소했죠. 이러한 관계를 우리는 반비례 관계라고 하고 이를 보일의 법칙이라고 배웠습니다. 다음으로 부피와 온도 사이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부피와 온도 사이의 관계. 그러면 나머지 변수는 통제 변인으로서 고정시켜 둬야겠죠. 따뜻한 곳에다가 일정 크기를 가졌던 부피를 가졌던 풍선을 따뜻한 곳에다가 옮겨 넣었습니다. 더 온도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기체의 부피는 증가하는 현상을 보이죠. 이러한 관계를 우리는 무슨 관계라고 합니까? 비례관계라고 하고 이를 샤를의 법칙, 샤를 법칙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피와 기체의 양 사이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압력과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통제 변인이 되겠죠. 자, 풍선에다가 공기를 더 불어넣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풍선의 크기는 커지겠죠. 부피는 커집니다. 그러면 기체의 양과 부피 사이의 관계는 어떤 관계? 비례관계. 우리는 이를 아보가드로 법칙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법칙에 해당하는 것, 즉 부피는 압력의 반비례, 분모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부피와 온도는 비례, 그러면 온도는 분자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부피와 기체의 양은 비례, 그러면 몰수, 양은 분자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는 뭐에 비례한다? 압력분의 온도 그리고 기체의 양 곱에 비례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비례식을 등호로 바꾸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상수를 쓰면 되죠. 비례 상수를 쓰면 되겠죠. 그때 그 비례 상수를 R이라고 적을 건데 이거를 기체 상수라고 할 겁니다. 식을 좀 더 정리해 봅시다. 압력을 양변에 곱합시다. 그리고 R, T, N의 순서를 조금 바꾸죠. 그러면 어떻게 바꿀 수 있다? PV는 NRT라는 식을 만들 수 있고요. 이 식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이상기체 방정식 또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고 할 거고, 이상기체라는 말이 갑자기 나와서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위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기체, 그냥 만족이 아니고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만족시키는 기체를 이상기체라고 할 겁니다. 그럼 이상기체가 있으면 무슨 기체도 있을까요? 그렇죠. 실제 기체도 있겠죠. 그러면 실제 기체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만족시키진 않을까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